안녕하세요. 맘커티비입니다. 오늘 사연은 새언니때문에 오빠를 잃었어요 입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언니라고 해봤자 저랑 30살 동갑입니다. 오빠가 저랑 쌍둥이고 생일로 따지면 제가 새언니보다 더 위입니다. 오빠랑 언니랑 5년 연애했고 연애 때도 우리 집에 자주 왕래해서 아빠나 엄마나 편하게 대해주셨어요. 오면 밥도 해주고 설거지는 고사고 과일까지 깎아서 줬습니다. 근데 뭐가 그렇게 불편한지 오빠랑 둘이 집에 있다가도 엄마가 오시면 인사하고 나간다고 하고 5년 연애 동안 어머님, 아버님 호칭 한 번 안 하고 그냥 웃기만 하고 그랬네요. 그래도 어버이날 생신날 명절은 챙기더라고요. 원래는 31살, 32살에 결혼하려다가 아빠가 중풍기가 있어서 서둘러서 결혼했어요. 우리 집에서 서두르긴 했지만 자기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문제는 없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결혼하니까 어머님, 아버님 호칭은 하지만 애교도 없고 살갑지도 않았어요. 전화도 잘 안 하고 엄마가 답답해서 2, 3일에 한 번씩 전화하면 일주일에 한두 번 할 정도? 엄마는 오빠가 잘 있는지 밥은 잘 해 먹이는지 반찬은 잘 먹는지 당연히 궁금하고 원래 처대가 장가 보내놓으면 마음이 잘 안 놓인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은 기독교 집안인데 언니네는 불교 집이에요. 그래도 오빠가 연애 때 전도해서 교회도 다니는가 싶었는데 결혼하고서 둘이 바쁘다는 핑계로 잘 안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교회도 잘 다니고 니네 교회를 못 고르겠으면 너네 동네 교회 좀 알아봐 준다고까지 했는데도 신앙생활을 안 하더라고요. 하루는 엄마가 큰맘 먹고 언니한테 전화로 훈계하려고 했는데 주위가 시끄럽더래요. 친구 잠깐 만나고 있다고 했다네요. 그래서 엄마가 네가 시아버지한테 효도하는 거를 모르는 것 같아서 알려주겠다고 말을 꺼냈어요. 시아버지가 중풍으로 누워있으면 하루에 한 번씩은 문자던 문안인사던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와서 애교도 떨고 살갑게 좀 대하라고 그리고 신앙생활 좀 하라고 했어요. 근데 그게 뭐가 배알이 틀렸는지 그때부터 엄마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때 오빠도 해외 출장 중이라 엄마도 오빠랑 연락 안 되고 저도 그때까지는 참았어요. 그러다 일주일 후에 오빠랑 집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화가 났는지 티 안 내고 오빠랑 언니 집에 갈 때 밖에서 얘기를 했대요. 뭐가 그렇게 틀어졌길래 그러냐고 그랬더니 언니가 사생활에 간섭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그리고 결혼해서 처음으로 만난 친구랑 있다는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야 했냐면서 그때 자기는 우리 아빠 엄마 선물 사가지고 그날 우리 집 오려고 친구랑 헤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엄마 전화에 기분 나빠서 다 환불하고 자기 집에 갔다고 했대요.
그리고 제발 자기네 집에 간다고 할 때 아들 잡고 울지 말라고. 그럴 때마다 오빠가 스트레스 받아서 언니랑 싸우게 된다고 하더래요. 갑자기 어머니 원하는 대로 어떻게 바뀌냐고, 그러면 가식 아니냐면서 자기는 가식이 싫대요. 그래서 엄마가 뭐하러 결혼 빨리 했냐고 하니까 우리 집에서 밀어붙이지 않았냐면서 자기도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다고 아들한테 집착 좀 버리라고 하더래요. 엄마가 기가 막혀서 더 말하려고 하다가 그때가 평일이고 새벽 1시 넘는 시간이어서 내일 출근도 시켜야지 해서 더 말 안 하고 그냥 안아주고 말았대요. 그때 아빠가 중풍기가 있어서 오빠네도 결혼하고 1시간 반 걸리는 거리를 평일에도 왔다 갔다 한 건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식이면 당연한 도리 아닌가요? 엄마도 그 후에 언니한테 전화도 잘 안 하고 만나도 엄마도 사람인지라 속이 안 풀리니까 언니 혼자 집에 오면 불편해서 빨리 보내고 말하면 답답하니까 말도 잘 안 걸고 그랬대요. 중간에 여러 일이 있었고 아빠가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빠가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언니가 유산을 했는데 장례식 하는 날에도 언니가 아프다고 해서 큰 며느리나 되는 사람이 방에 누워 있었어요. 엄마가 밥도 갖다 주고요. 주위에서도 엄마 같은 시어머니 없다고 언니 흉봤어요. 그러다 아빠 돌아가시고 한 달 뒤엔가? 오빠가 집에 오더니 당분간 집에 안 오겠다는 거예요. 엄마가 자기한테 집착도 심하고. 우리 엄마가 오빠한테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엄마 생각 좀 해달라고 하는 게 집착인가요? 그러면서 사생활 간섭도 많았다면서 언니가 스트레스로 그동안 유산을 몇 번 했대요. 그래도 아빠가 편찮으셔서 자기가 얘기 안 했다고 하면서 왜 자기 있을 때랑 언니 있을 때랑 행동이 틀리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참다 참다. 그래서 엄마가 참다 참다가 그럼 내가 새애기한테 가서 사과하면 되는 거냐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풀릴 것도 아니라면서 집에 안 오고 연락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하는 말이 언니한테 그렇게 행동하는 거 아니라고 하면서 밥 먹으면 네가 치우고 자기네는 평일이던 주말이던 아빠네 편찮으셔도 왔는데 저더러 얌체같이 나가서 놀궁리만 했대요. 저번에 몇 번 아빠 아침 드시고 엄마랑 오빠네랑 밥 먹고 그 다음에 저 나와서 밥 먹은 적 있거든요. 밥 먹고 나서 언니가 설거지하고 있길래 같이 하겠지 생각하고 전 드라이하러 들어갔는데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없나요? 그리고 저도 퇴근하면 오빠 없어도 맨날 아빠랑 말동무하고 안마해드리는데 자기네 오면 저도 스트레스도 풀어야 하니까 친구도 만나고 한 건데 그게 잘못된 건가요?
아, 그리고 전에 제가 휴가를 받아서 언니한테 오빠도 내 휴가 날짜에 맞춰서 같이 아빠 모시고 여행 다녀오자고 했는데 오빠가 그때 제가 건방졌다는 거예요. 자기네가 아빠 때문에 빨리 결혼했어도 자기네도 신혼이고 언니도 시집 오자마자 고생하고 있는데 제가 건방지게 윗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그때 둘이 여행 가려고 했냐고 하니까 그건 아니고 계획도 없었지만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었다고 막 뭐 그러는 거예요. 언니는 시집 와서 친구도 맘 편히 못 만났다면서 저더러 건방지대요. 그리고 아빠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오빠한테 엄마한테 문자 좀 보내라, 전화 좀 보내라, 집에 들려라 했는데 그것도 건방지게 자기한테 간섭한 거래요. 자기도 알아서 하고 집도 가까운 것도 아니고 엄마가 집착증 있어서 자기가 거리 두려고 했다는 거라면서 그래서 일부러 일주일에 두세 번만 연락한 거라고. 적어도 매일 하루에 한 번은 연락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엄마한테 자기도 참을 만큼 참았다면서 아들 하나 죽었다고 생각하라면서 나가는 거 있죠? 그러면서도 아빠한테는 자기가 할 만큼 하겠다고. 엄마더러 언니한테 뭐라 하라고 해도 그냥 울기만 하고 아들 사랑하는 게 집착이냐고 하는데 답답해 죽겠어요. 그래서 내일 언니한테 가서 뒤집어 놓을까 하는데 어떻게 해야 제가 속이 시원한 건지 모르겠네요. 언니라고 하기도 싫고 또라이 같아요. 어떻게 해야 오빠가 다시 우리 가족에게 돌아올까요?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